때는 고삼이었음. 난 원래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아니고 놀기 좋아하고 쌈박질도 좀 하고 그런 스타일? 암튼 그랬음. 내신 때만 반짝 벼락치기를 하는 스타일이었음. 그래도 내신으로 반에서 사 등 안에는 꼭 들었음. 고딩 시험 때는 놀기 좋은 날이었음. 일찍 끝나면 그 당시에 상고 여자애들이 일찍 끝나서 여자애들 꼬시러 노래방 가고 그랬으니 노래방에서 합방하실래요? 이거 아는 사람들 있나 모르겠네 크크크. 진짜 나 좀 생겨서 엄청 많이 꼬셨었다. 이 썰은 다음에 또 풀겠음. 암튼 고삼에 사월인가 모의고사 치잖아 알지? 근데 그거 봤는데 반에서 이십칠 등인가 한 거야. 와 완전 충격. 그땐 대학교를 못 가면 인생 쫑치는 줄 알았음. 완전 잘못된 교육이었지. 그래서 진짜 고삼 때 공부만 미친 듯이 함. 쉬는 시간에도 앉아서 공부만 함. 암튼 그러다가 독서실을 한번 가보기로 했음. 독서실을 처음 갔는데 가자마자 첫날부터 거기서 다른 학교 두 명이랑 쌈박질을 한 거야. 쌈박질을 하다가 오른손 등뼈가 부러진 거지. 근데 그 당시엔 부러진지 몰랐어. 싸움 후 다시 자리에 와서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연필을 못 잡겠음. 연필을 잡으려고 하면 손이 너무 아픈 거야. 그리고 손이 팅팅 부어오르고. 그래서 우선은 집으로 가서 엄마한테 병원을 가자고 했음. 엄마한테 싸움했다고 하면 안 되니까 독서실서 미끄러져서 넘어져서 신발장에 손을 찧었다고 했어. 처음에 엄마는 그걸 다 믿으셨지 크크크. 아싸. 싸움한 거 안 걸리고 넘어갔네. 이렇게 생각함. 그렇게 손이 팅팅 부어오르니까 우선 처음으로 집에서 가까운 한의원을 감. 한의원을 갔더니 은색 작은 망치를 들고서 손등에 땡하면서 때리는 거야. 그러면서 소리를 듣더니 부러지진 않은 것 같대. 부항이랑 뜸이랑 침을 하면 될 거래. 와 그거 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손이 더 점점 심하게 아파오는 거 알아? 나중에 너무 아파서 내가 떼어내고 나가자 했어. 다른 병원 가자고. 그래서 엄마가 결제를 하는데 이 한의원 새끼들 뭐하는지 암? 한방 파스 사서 붙이라고 이지랄함. 너무 길어져서 다음에 또 이어서.